하키우키 하나님이 키우세요. 하키우키 우리 아이 키우세요. 하나님 전하는 말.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키우키와 함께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에도 집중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릴까요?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든 마음을 주님께 드려 최고의 예배 드리기를 소원하오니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아멘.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의로 여겨주시네. 창세기 15장 6절 아멘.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의로 여겨주시네. 창세기 15장 6절 아멘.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히브리서 11장 11절 말씀 아멘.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히브리서 11장 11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다. 거기서 신명을 찾으시며 어찌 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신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멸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18장 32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다. 거기서 신명을 찾으시며 어찌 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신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멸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18장 32절 말씀 아멘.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본을 삼으셨으며. 베드로후서 2장 6절 아멘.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본을 삼으셨으며 베드로후서 2장 6절 아멘.
아브라함에게 경고하고 떠난 천사는 롯을 찾아갔어요.
어서 오십시오.
소돔 사람들은 롯의 집에 새로운 손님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소돔 사람들은 나쁜 마음을 품고 롯의 집을 찾아왔지요.
뭐? 롯의 집에 새로운 사람들이 찾아왔다고. 찾아가서 혼내줘야겠구만. 빨리 문 열어라. 누가 왔는지 봐야겠다. 그들을 우리 마음대로 괴롭힐 것이다.
안 돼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네가 무슨 상관이야. 빨리 지금 너네 집으로 들어간 사람들 우리한테 내놔. 우리가 좀 데리고 놀아야겠다.
안 됩니다. 돌아가 주세요. 안 됩니다.
왜 하나도 안 보여? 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롯의 집에 있던 천사들은 문 밖에 있는 사람들의 눈을 멀게 만들었어요. 다음 날 천사들은 롯과 그의 가족들을 소돔에서 나가도록 했지요.
아, 빨리빨리 갑시다. 빨리빨리. 이제 가야 돼요.
아, 너무 아까워. 어떻게 저 만든 우리 집인데.
아우, 꽃은 또 왜 챙겼어요? 여기 이제 끝났어. 뒤돌아보지 말고 빨리 뛰어가라 했습니다. 얼른 뛰어요.
어머머, 여보, 여보, 잠깐, 잠깐. 나 이번에 산 가방 놔두고 왔어. 그거 좀 가져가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와요.
아, 여보, 여보, 여보. 나 이번에 산 구두 그것만 좀 가져가자.
안 돼요. 뒤돌아보지 말고 빨리 와요.
너무 아까워. 여보, 여보, 진짜 마지막 나 반지 놔두고 왔단 말이야. 여보, 나 갔다 올게.
아닙니다.
뒤를 돌아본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롯과 그의 가족이 소알이라는 성에 도착했을 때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 롯과 나머지 가족들을 다 구원해 주셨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6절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아멘. 친구들, 저번 주에 아브라함의 멋진 기도 기억나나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열심히 부탁드렸지만 아쉽게도 소돔성에는 의인 10명이 없었어요. 10명은커녕 정말 끔찍한 죄악들이 가득한 성이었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뜨거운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비가 내리듯이 쏟아졌어요. 그럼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모두 불에 타서 죽었을 거예요. 그럼 롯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롯과 롯의 아내 그리고 딸들을 강하게 이끌어내서 롯과 딸들은 살아남게 되었어요. 그러나 롯의 아내는 그 성에 미련이 남아 뒤를 돌아보게 되면서 소금 기둥이 되었지요. 이 말씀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었고, 뿐만 아니라 이 말씀과 똑같은 상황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고 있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의 마음은 누구든지 이와 같습니다. 함께 말씀 읽어볼게요. 베드로후서 2장 14절입니다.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헉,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이 다 이렇다고요? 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모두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우리의 본 모습도 이와 같았지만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고 옳은 길을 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누가 더 잘 숨기냐, 그렇지 않냐의 차이일 뿐 범죄하기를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이 녀석들! 소돔과 고모라처럼 유황과 불로 당장 다 쓸어버려야겠다 하고 계실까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죄를 무척 미워하세요. 하지만 죄인들을 모두 영원한 형벌에 넣으시기 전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는 기회를 주고 싶어 하세요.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친구들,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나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지만 죄악이 가득한 사람들의 마음으로는 회개할 수가 없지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을 사용하세요. 누굴까요? 바로 우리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사용하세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롯은 그 성에서 구원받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사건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18장 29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결정하시면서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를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롯을 멸망에서 구원해 주셨죠. 이와 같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 그리고 간절한 전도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을 구원의 자리로 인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에 직접 이러실 수 있지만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원하세요. 우와, 정말요? 우리도 껴주시는 거예요? 이건 최고의 일이에요. 정말 멋지네요. 하나님은 전도를 위해 하는 작은 순종 하나를 정말 정말 기뻐하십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으로 우리는 누구를 전도할까요? 아직 한 명에게도 복음을 말하지 못했다면 이번 주에는 꼭 복음을 전해보기. 잘 할 수 있겠죠? 큰 소리로 대답해 봅시다. 아멘! 네, 정말 좋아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아주 아주 무서운 이야기였죠. 소돔과 고모라 땅에 불이 내렸어요. 그리고 뒤를 돌아보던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었대요. 오늘은 말씀을 기억하며 입체 그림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외곽선을 따라 가위로 자르세요. 빈 부분을 색연필로 색칠하세요. 접는 선을 따라 접으세요. 짜잔! 입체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이 처음에는 이랬는데 아이고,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입체 그림으로 보여주면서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전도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주에도 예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본을 삼으셨으며. 베드로후서 2장 6절 아멘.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본을 삼으셨으며. 베드로후서 2장 6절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들었는지 퀴즈를 내볼게요.
네, 퀴즈 나갑니다. 잘 들어보세요.
소돔을 빠져나가던 롯의 아내는 그만 뒤를 돌아보고 말았어요. 뒤를 돌아본 롯의 아내는 무엇으로 변했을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이 아래에 적힌 이메일 주소로 정답과 이름, 연락처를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증샷 이벤트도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잘 드리는 모습, 만들기 자료로 멋지게 활동하는 모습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네, 역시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친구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우리는 다음 주 같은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하키우키 하나님 전하는 말.